전 세계적인 재난이었던 코로나19는 모두에게 위기로 다가왔고 한국교회도 멈춰버린 듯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멈출 수 없었습니다. 긴 터널과 같았던 시련의 때를 지나면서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교회와 노회 그리고 총회가 하나가 되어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 왔습니다. 나아가 우리 총회는 5개 처, 행정재무처, 국내와 근특수 선교처, 해외 다문화 선교처, 교육훈련처, 도농사회처와 각 부위원회를 통해 한국교회를 살리는 데 힘써왔습니다. 도농사회처는 슬픔을 당한 이웃에 대하여 모든 인위적 경계를 넘어서 최선을 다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산불로 피해를 당한 교회와 성도, 지역 주민들의 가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휩쓴 코로나19로 인해 전 세계 선교 현장은 멈춘 듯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세 분의 선교사님을 천국으로 떠나보내는 아픔과 슬픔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귀국 선교사들의 격리 비용과 격리 시설을 지원하고 선교 현장에 필요한 의약품과 산소 발생기들을 지원했으며 선교 현장에서 코로나에 걸려 위독한 선교사들을 후송하기 위해 에어 앰뷸런스를 여러 차례 띄워 위기에 빠진 선교사들을 도왔습니다.
온몸이 갈기갈기 찢기는 듯한 그런 고통과 또 호흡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 어쩌면 내 삶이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총회에서 가지고 있는 인프라와 또 인맥을 동원해서 대사관을 통해서 정부 기관까지 이렇게 협력을 구해서 정말 놀랍게도 단시간 내에 이렇게 한국으로 후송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의 상황에서도 다음 세대의 신앙교육을 중단할 수 없기에 우리는 교역자가 없는 교회, 어린이 예배를 따로 드리기 어려운 작은 교회의 교회 학교를 위한 온라인 예배 자료와 영상을 지원함으로 미래의 신앙교육을 위한 징검다리를 세우는 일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린이들과 어른들이 함께 예배를 10년 동안 드리고 있다가 올해 초에 총회 교육자원부에서 어린이 예배 영상을 준비하는 것을 알게 돼서 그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재밌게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우리 교회 또한 새로운 변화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작지만 지역사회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교회가 되도록 교회, 노회, 총회가 하나 되어 복음으로 이 땅의 변화와 회복을 이루며 다음 한 세기를 새로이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할 수 있었던 것은 다양한 유형의 선교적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한 우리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교회의 위기, 신앙의 위기 상황 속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도의 자리에서 교회를 위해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았던 이름 모를 예배자, 그리고 그들의 땀과 노력의 결실인 지극히 작은 두 렙돈과 같은 정성이 총회의 헌금으로 모아져서 가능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모든 것이 여러분의 눈물의 기도와 정성의 헌금에 의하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그 정성 어린 기도와 헌금은 우크라이나의 거룩함에 희망을 더하여 주었고, 더 나아가 세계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님들 1530명이 넘습니다. 그곳에 여러분의 정성과 기도가 전달되어져 가고 거기에 의하여 오늘에 와 있습니다. 금년에도 귀한 마음, 거룩한 고백, 거룩한 헌신이 함께 모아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키워가고 확장시켜 나가는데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 주십시오. 대단히 고맙습니다.
성령과 진리 안에서 예배하며 섬김과 구제, 봉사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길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으로서 성경의 제자도를 따르는 삶을 말합니다. 예배자의 정체성과 삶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시며 먼저 걸어가신 말씀의 순종이며 예배자로서 우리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이 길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신 총회헌금은 앞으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귀히 사용하겠습니다.